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9월 30일 금요일 새벽. 오늘은 전도서 5장 10절 말씀을 가지고 전도서 23번째 시간입니다. 탐심의 수렁을 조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 또한 헛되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탐심은 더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죠. 자족할 줄 모르는, 감사할 줄 모르는 마음입니다. 탐심은 끝없이 수렁과 같아서 탐심을 가진 사람들은 만족함이 없어요. 사람은 탐심을 버려야 그 부족함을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러기에 성경은 끊임없이 탐심에 대하여 정죄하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7절 십계명 말씀이잖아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누가복음 12장 15절에도 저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에베소서 5장 3절 그리고 5절 말씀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또한 너희도 이것을 정녕 알지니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골로새서 3장 5절부터 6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부족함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알고 계시며 우리의 필요한 것을 시시때때로 채워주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이죠. 참된 자족을 거기서 누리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얼마만큼을 가졌다, 비교적 나는 어떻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 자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공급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시편 23편 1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기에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그 순간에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는 자족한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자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닐까요? 탐심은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일종의 우상숭배와도 같아요. 탐심에 빠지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되죠. 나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시면 그 하나님은 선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갈 때에는 쉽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탐심은 결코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게 만드는 깊은 병과도 같아요. 이렇게 탐심에 빠지면 결국에는 자신의 탐욕을 성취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게 되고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 자신의 삶을 주인 노릇하며 주장하게 되는 것이죠. 청지기로서의 삶이 전혀 발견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끝없이 우리를 찾아오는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항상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감사함으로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탐심이라는 깊은 수렁을 늘 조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할 것이고 이 땅에 썩어질 어떠함으로 말미암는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자신의 재물과 소득으로 좀처럼 만족할 수 없다라고, 그러기에 이 모든 것은 헛된 것이다라고 오늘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선하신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든 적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비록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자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탐심의 수렁을 조심하시며 자족하시고 만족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십시오.